자, 백칠십이 번입니다. 두 곡선 y는 로그 이의 사, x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y는 로그 이의 x 마이너스 일의 마이너스 일. 자, 이 두 그래프하고 직선 두 개가 있죠. 이걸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음, 지금 구해보세요 라고 했어요. 자, 근데 요 식 있죠. 요 식은 조금 더 분리를 시켰는데 이게 사 곱하기니까 분리를 시키면 y는 뭐가 되죠? 로그 이의 사 더하기, 그죠? 로그 이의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니까 결국은 뭐야? 로그 이의 x 플러스 일 플러스 이가 되지, 그죠? 자, 그러니까 원래 로그 y, 어, 로그 이의 x의 그래프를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y축으로 이만큼 이렇게 평행이동한 거야, 그죠? 얘 같은 경우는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. 그러니까 똑같은 y는 로그 이의 x의 그래프를 평행이동한 거야, 둘 다. 자, 그래서 그래프의 모양은 변하지 않습니다. 자, 그래서 그래프를 대략 한번 그려볼게요. 자, 이게 y축. 자, x축이 이렇게 있다고 할까요? 자, 그 다음에 어, 요 녀석, 조금 전에 했던 요 녀석 있죠? 요 녀석의 점근선은 지금 뭐야? x equal 마이너스 일이잖아요. 그지? 여기 마이너스 일. 이렇게 돼요. 자, 그래서 대략 뭐, 요렇게 꺼진다고 할까요? 요렇게. 자, 그 다음에, 음, 요 녀석의 점근선은 뭐죠? 일이죠. 일, x equal 일. 일이라고 할까요? 자, 그래서 요렇게 동 모양은 비슷해야 되는데 어쨌든 요렇게 그어집니다. 대충 모양이. 자, 그리고요. 자, 요 점 하나 찾아보고 갈까? 요거는 뭐죠? 이 녀석의 y절편이잖아요. 그지? y절편 x에 영 집어넣으면 뭐 나오냐? 여기 x에 영, 영을 집어넣어봐요. 그럼 뭐 나오죠? 이 나온다. 그지? 여기 이. 자, 그 다음에 여기는 요 녀석의 x절편은 또 뭐 나오냐? 여기 영이 나오려면 요가 이가 돼야 되니까 일이 돼야 되니까 이게 x에 삼을 집어넣으면 되네. 그죠? 여기에 삼 들어갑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직선을 그어보는데 이 두 직선도 잘 보시면 서로 기울기가 같잖아요. 그지? 그래서 둘이 평행한 직선인데 어, 이 녀석이 지금 y절편이 지금 이란 말이야. 그러니까 여기를 어딘가에 지나겠죠? 지나서 쭉 뭐 대충 이렇게 올 겁니다. 그 다음에 이 녀석은 y절편이 칠이다. 그지? 좀 더 위쪽으로 가, 가야 되겠네. 자, 잠깐만요. 이게 그래서 이렇게 어이구, 다 지워버렸다. 그래서 이렇게 그어졌다면 조금 더 위로 올라갑니다. 그래서 여기 이제 평행한 직선을 하나 이렇게 그어줍시다.
여기가 칠이에요. 칠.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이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넓이라는 거는 이제 요 부분의 넓이를 지금 구하라는 거잖아. 그지? 요 부분의 넓이. 자, 그런데 요 점 있죠? 요 점 교점을 구해 봅시다. 얘는 누구랑 교점이야? 요놈하고 얘의 교점이지, 그지? 얘의 교점. 자, 그래서 여기 써볼까? 갖다가 놓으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의 x 플러스 이는 로그 이의 음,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잖아요. 그죠? 자, 그러면 이것도 직관적으로 풉시다. 어, x에 이를 한번 좀 집어넣어 봐봐. 그럼 뭐가 되네? 여기 이 집어넣으면 약분되어서 마이너스 일 나오고요. 여기도 이 들어가면 마이너스 일 나오죠. 그러니까 요때 x좌표가 이입니다. 이. 자, 그러면 이제 요렇게 쭉 이어서 보시면 요 이 집어넣으면 또 값이 뭐가 나온다고 아까 마이너스 일 나왔지, 그지? 여기 마이너스 일이야. 자, 그러면 보세요. 여기 요 모양과 요 모양과 요 모양이 요 모양이요. 요 모양이 완전하게 일치합니다. 왜? 조금 전에 평행이동했다고 그랬잖아요. 그지? 그래서 요 부분을 갖다가 요 부분의 넓이를 떼어 가지고 이쪽으로 갖다 붙이면 똑같아요. 그러니까 실제로는 요만큼을 싹 지워버리고 요 넓이를 계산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. 그죠? 그래서 요 넓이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. 이게 평행사변형이잖아, 그러면. 그지? 자, 그럼 밑변 길이가 요만큼이 오지, 그지? 오. 그 다음에 높이는 아까 여기가 이였어. 요만큼이 또 이야. 그러니까 밑변이 오, 높이가 이, 즉 십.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.